아, 씨발, 토마스. 레베카 있고, 하나 있고, 아, 개 같은 거, 씨.
요즘 이작하면은 버프만 받는 것 같아.
운수 좋은 날?
존나 웅크리고 쳐맞는 거야, 아이작하면, 씨발.
어, 님서 김호봉이 염치 없잖아.
근딜 중에 아버지 1은 뭐임? 딤서우?
로라스 아님? 루이스나?
아, 그런가? 딤서우 루이스 못 본 것 같은데?
아마 루이스일 듯.
어, 이거 자야겠다. 졸려.
좋았어. 이게 막판이다.
좋아. 우린 옵칠하러 가자.
좋았어.
아, 이거 12시 졸리네, 막. 아, 됐다. 공격몬 내일 몇 시 올 거야? 내 공강 아니야?
아, 몰라, 뭐. 내가 사람 있어야지.
사람? 부를게, 내가. 오봉이 부르지, 뭐. 임사도 부르면 오긴 오잖아.
딤서우 학교 안 감?
내 금요일 아니야?
금요일이야.
내일 금요일.
금요일이면 다 웬만하면 공강일걸? 아니, 솔직히 어떤 대등이 금요일 학교 가는 걸 좋아, 상식적으로? 수험표를 짜도 금요일이 안 짜지 않나?
답이 없다.
진짜?
학교싸 우리는 시간표를.
아, 나 근데 그게 신기한 게 어떻게 학교에서 짜주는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는.
아예 좀 나누는데 좀 많아.
이게 내가, 그게 그거야. 근데 니네 학교처럼 짜주는 데가 많다는 은근히?
오전에? 일어나면 하지 뭐. 몇 시야 할 건데?
난 당연히 수험표는 내가 짜는 걸로 생각했지. 근데 학교에 짜주는 것도 있어.
이걸 봤어! 개또라이 아니야.
이제 병신아. 끊어졌다, 공룡.
뒤지래. 뒤지래, 너, 뒤지래, 너. 어새끼야, 너.
잡았다.
슬리아라, 일리암, 일리임스?
아니, thank you 안 치냐, 공격몬?
답이 없다.
나 스프린트 빨고 와서 쳐준 거라고, 그거.
아, 씨, 뭐야.
봐봐.
잘했다고?
무서운 거 아니야, 이번에. 와, 님성 다 모여. 그냥 막 나가는구나. 이제 골픽하는구나, 이제 님성.
답이 없다. 답이 없다.
떡중했어, 최근? 망했는데? 근데 그거 애초에 망,
안에 둘 가.
잘 간 것 같은데?
깜짝이야. 혹시 이거 전파 레베카 아닌가? 플라이야, 일라이. 내가 배달을 해야겠구만. 아니, 이걸 여기 어떻게, 깜짝 놀랐네.
뭐, 님사우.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님사우 잘해.
어, 좆됐다. 나이스.
여기.
<laughs> 아,
공격몬 까불다가 또 뭐가 터졌잖아?
아니, 저거 발로 깠으면 잡은 거였어, 근데. 유도가 안 됐어.
나갔어.
한 대 피었는데, 진짜.
어쩌지?
어, 이걸로 빅터도 못 이기잖아?
모래바람 개꿀? 아, 뭐야, 무슨 거 아니구나.
아, 나 아까
아, 이스. 잘 가나, 얘?
아, 미친.
어, 왜 이렇게 단단하냐? 레베카 필, 레베카 필.
으아, 이게 내 마지막이다.
아, 얘 필인데?
공격몬이 하려나봐, 그냥. 아이고.
아, 막혔어. 죽었다, 이거. 아!
헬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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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나.
아, 저 안 죽어.
아유. 헬레나 가졌어요?
죽었음.
아, 잡았다, 잡았다.
아이씨. 아싸, 림 먹어야지. 기아 볼 생각 1도 없어.
토마스가 나 카운터 잘 친다, 아까. 얼마
어, 디미서우. 내 빼고 봤다 죽었잖아. 야, 아깝다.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
걸렸어야 되는데.
어, 얼었어. 어, 죽었다.
어? 모래바람 두 개다.
토마스. 토마스 따야 돼, 토마스.
우리 공승 왜 이리 약감?
3장이 안 나온대, 나.
아, 이거.
그걸 빠져나가네.
아, 좆됐다.
뭐야, 죽었어?
어, 나 원빵 났어.
쉣.
아, 저 평타 쓰길래 카운터가 안 나올 줄 알고 쓴 건데.
어쩐지 보름 맞고 샤프를 눕히더라.
38렙 다음 보름 모았으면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뭐든.
어, 없어.
안녕.
<laughs> 김서.
그러다 체급 먹어, 님사오.
<laughs> 답이 없다, 진짜. 진드기 같은 새끼래. 답이 없다. 님서 이번에 체급 안 먹네. 웬일이요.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일본어인 게 확실하다. 아,
어, 공격몬 같잖아?
<laughs> 측후에 갔다고? 측후에. 님서.
아니, 이게
<laughs>
탱커 주제 리밍 먹잖아? 와, 뭐, 제 앞에
뭐야? 아깝다. 조금 더 빨리 걸어줬어야 돼.
카브로 뒤지네? 아, 좀, 어?
헬레나 한대, 헬레나 한대, 나이스, 땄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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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잘 있어.
그렇게 큰 고통 받지 않았다.
시원하다.
그 정도 능력으로 나와 상대하려는 거냐?